어, 다리는 뭐 편하게 두셔도 돼요. 이렇게 살짝 핀 상태로 두셔도 되고 아니면 구부리고 계셔도 되고, 어쨌든 어, 한쪽에 고정을 시키는 게 좋은 게, 여러분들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하면은 아까 보셨죠? 이 무릎뼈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고 겉에 피부도 자꾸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그려놔야 어차피 그 부분이 이동하기 때문에 가능하시면 이렇게 다리 고정시킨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고요. 너무 힘을 많이 안 주는 자세로. 제일 먼저 만져지는 게 뭐죠? 여기 앞에. 제일 먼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고 누가 봐도 다 보이죠. 이거는 웬만큼 뚱뚱한 사람들도, 저는 웬만큼 뚱뚱한 사람들도 다 잡힙니다. 그래서 따라 그려볼게요. 이렇게 딱딱한 게 만져지는데 이게 뭐죠?
무릎뼈.
근데 이거 보이시나요, 지금? 아, 죄송해요. 제가 자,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시나요? 이, 이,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요? 제가 이거 끄면?
네.
이게 좀 전에 답변 주셔서. 어, 그러면은 이게 무릎뼈입니다. 무릎뼈. 무릎뼈 제일 잘 만져지죠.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아래쪽하고 위쪽하고 이 옆에 그리고 뒤쪽까지 다 볼 거예요. 먼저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무릎뼈에 연결되어 있는 것들부터 좀 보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푹 들어가 있는데 이 앞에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여기 바로 아래쪽에 이 아까 제가 여기 뭐라 그랬죠? 꼭지, 에이펙스라고 그랬는데 이 에이펙스에 그 제가 아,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죄송한데 그 제가 좀 빨리 하기 위해서 그냥 한글 용어 생각 안 하고 영어로 얘기하겠습니다. 여기 볼록 튀어나온 거 이게 뭐죠? 이게 이 patella tendon인데 patella tendon은 그냥 있어도 잘 만져지는데 그 quadriceps femoris 수축을 한번 해보세요. 딱 수축하면 여기가 볼록 나옵니다. 네, 이게 patella tendon이에요. 그래서 드릴게요. 이 patella tendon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 볼게요. 여기 볼록 튀어나온 게 보이죠? 아니, 보이는 게 아니라 만져지시죠? 이 정강뼈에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뭐냐면 이게 tibial tuberosity입니다. 제가 튀어나온 거 파란색으로 어, 그리면 자꾸 제 손에 묻어서 자, 이게 tibial tuberosity예요. 그럼 요걸 기준으로 아, 또 하나 더 볼까요? 그 다음에 옆에 와서 이렇게 막 만지다 보면 이쪽에 또 볼록 튀어나온 게 있어요. 여기 보고 자, 이게 뭐죠?
어, 무슨 색으로 할까요? 튀어나온 다 옐로우, 파란색으로. 이게 fibula head입니다. Fibula head가 여기 튀어나와 있어요. 그럼 이걸 기준으로 정강뼈를 한번 만져보죠. 여기 이렇게 다 뼈예요. 이게 다 뼈. 다 뼈 모양 그대로 제가 만져서 그릴게요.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그리, 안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죠? 잠깐, 이게 아, 여기 안 그렸네. 이게 tibia입니다. Tibia가 있고 이 tibia tuberosity에서 조금 내려가면 여기 이렇게 쭉 모서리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다들 느껴지시죠? 이게 뭐죠? 이게 tibia의 anterior border인데 굉장히 뾰족하죠. 이쪽 부분에 지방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만져집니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제가 손으로 해도 보이죠? 이거 뼈. 이 뼈인데 여기가 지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 그 군대에서 조인트 가면 이 부위를 차는 거예요. 여기가 맞으면 굉장히 아픕니다. 충격을 완화하는 구조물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굉장히 아픈 구조물이 되고, 자, 그 다음에 joint space를 만지기 전에 tibia 먼저, 아니 저기 fibula 먼저 볼게요. 아니 fibula, femur 먼저 볼게요. 이 tibia plateau 있는데 위쪽으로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를 눌러보면 푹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여기는 뼈가 없어요. 뼈가 없다기보다는 안 느껴지는 거겠죠. 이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서 제가 한 지금 한, 한 오십 도, 육십 도 정도 굽힘 상태로 있는데 이 위쪽쯤부터 만져집니다. patella의 중간 정도, 이 정도에서부터 이렇게 뼈가 만져지는데 이걸 따라 또 제가 그려볼게요. 이렇게. 이게 뭐죠? 이게 femur입니다. 이게 왜 여기가 푹 들어갔냐? 여기가 왜, 왜 여기는 아무것도 없냐?
그러면 이걸 보시면 돼요. 자, 무릎 옆쪽으로 해서 지금 이 부분은 이렇게 그 groove가 있는 데입니다. Intercondylar groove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쪽에 이렇게 틈이 생겨버려요. Patella 옆쪽으로 해서. 그래서 여기가 푹 들어가 있는 형태로 아마 다들 그렇게 되어 있으실 거고, 그러면은 어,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는 없지만 이 사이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딱딱한 거 사이에 조금씩 쏙쏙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가 joint space입니다. 관절 공간이고, 이렇게 여기에 뭐가 있죠? 여기에 가쪽 반달연골, lateral meniscus, medial meniscus가 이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죠? 자, 아, 제가 손으로 안 했, 이 그림으로 안 그렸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이 관절 공간을 따라서 옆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동을 해볼게요. 이동하다 보면 갑자기 관절 공간이 안 만져지는 부분이 있어요. 안쪽부터 볼까요? 이게 가다 보면 갑자기 여기서 안 만져져요. 관절 공간. 관절 공간이 없는 게 아니라 안 만져지는 이유는 이쪽에 엠씨엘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엠씨엘이에요. 이렇게 지나갑니다. 위쪽은 이제 femur의 condyle 있는 쪽, 그쪽에서 내려와서 이 아래쪽은 조금 더 내려가긴 하는데 거의 만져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구조물들에 의해서 이제 둘러싸여 있어서 어쨌든 위치는 내측 측부인대가 이쪽이고, 자, 외측 측부인대도 한번 볼까요? 가다 보면 여기가 없어져요. 없어지는 부위가 있는데 외측 측부인대를 조금 더 잘 만지는 방법은 다리를 꼬고 이렇게 하면, 제가 유연성이 떨어져서 이게 안 되는데 다리를 꼬면 여기 볼록 튀어나오는 구조물이 있어요. 뺐다가 다시 볼게요. 여기네요. 뺐다가 다시 봅니다. 여기가 외측 측부 인대가 있는 부위입니다. 여기에 외측 측부 인대가 있다. 대충 표시만 해놓을게요. 이따가 조금 더 자세히 그릴 겁니다. 그리고 femur에 옆에 보시면 femur 이렇게 그렸죠. Femur 그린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은 볼록 튀어나온 부위가 있어요. 두 군데. 자, 여기가 lateral epicondyle, 여기가 medial epicondyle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에이씨엘이 어디서 어디로 가죠? 제가 아까 그려놓은 거 이거 조금만 확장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Lateral epicondyle에서 fibula head까지 마찬가지로 엠씨엘도 제가 아까 그렸던 부분이랑 비슷하죠. 여기에서 쭉 내려와서 달라붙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인대는 에이씨엘하고 피씨엘은 여기서 만질 수는 없어요. 만질 수는 없고 이 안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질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 다음에 근육을 좀 보면 먼저 폄근, 그 quadriceps를 보면 이 상태에서 만지기는 힘들고 다리 쭉 뻗어서 쭉 뻗어서 제가 살이 좀 많긴 하지만 쭉 뻗어서 힘 한번 막 줘보세요. 자, 보이나요? 이게 여기 이렇게 있죠? 저는 화면을 보고 하고 있어서 자, 요거 요게 뭐죠? 요게 내측광근입니다. 그래서 그려볼게요. 손으로 눌러서 힘이 들어가 있는 부위를 따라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어, 제가 체지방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어, 어쨌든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 실제로 그 우리 내측광근이 물방울 모양의 근육이라고 하죠. 물방울처럼 생겼나요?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거 외측광근입니다. 어, 외측광근도 같이 그려보면 이 외측광근의 뒤쪽 부분은 여기 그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힘준 상태에서 손가락 넣어서 이렇게 당겨보면 돼요. 그러면 그게 외측광근의 마진입니다. 다음 대퇴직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내측광근하고 외측광근이 이쪽에 이렇게 크게 있어가지고 대퇴직근은 여기서 물론 시작하긴 하지만 여기서는 잘 안 만져져요. 그래서 이 위쪽에서 만져지는데 그냥은 잘 안 만져지고 이렇게 제가 지금 다리, 발을 지면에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떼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고관절 신전시킬게요. 자, 여기 튀어나옵니다. 이쪽이. 여기가 대퇴직근이에요. 이렇게. 이쪽 부분이 대퇴직근이 있는 부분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브이엠, 여기가 브이엘, 이게 rectus femoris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중간광근은 이 안쪽에 깊이에 있기 때문에 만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sartorius랑 tensor fascia lata는 자, 아, 아, 예, 잘 안 보이네. 아, 제가 그 에이에스아이에스 아까 만져보셨나요? 어떻게 되지? 아, 저는 여기에요. 저는 여기가 에이에스아이에스입니다. 에이에스아이에스인데 이 에이에스아이에스에 아까 뭐가 붙는다고 했죠? sartorius랑 tensor fascia lata랑 두 개가 여기 붙는데, 아, 그렇죠. 이 에이에스아이에스에서 옆으로 이렇게 쭉 만져보면 iliac crest가 그 있어요. 골반뼈가 이렇게 쭉 만져지는데 그 바로 아래 에이에스아이에스의 바로 아래 이 부분에 손 갖다 대고 여러분들이 옆으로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면 튀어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게 tensor fascia lata예요. 아까 그 tensor fascia lata가 어디에 연결된다고 했죠? Iliotibial band에 연결돼서 Gerdy's tubercle까지 간다고 했죠. 그래서 tensor fascia lata는 여기에 있고 이쪽에 있는 근육입니다. 그리고 이게 iliotibial band를 통해서 쭉 내려가서 Gerdy's tubercle은 어디냐? 여러분들 정강뼈 가쪽 면에 이 정강뼈가 있죠. 가쪽 면에 여기 튀어나온 데가 있어요. 똑같이. 여기가 Gerdy's tubercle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iliotibial band는 어디다? 어디죠? 이 그 외측광근 수축 이렇게 해보면 이 라인 보이죠? 이게 외측광근은 실제로 여기까지 있는데 iliotibial band 때문에 여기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 요 부분, 이 부분이 tensor fascia lata예요. 아니, iliotibial band예요. 이게 어떻게 연결되죠? 쭉 내려가서 Gerdy's tubercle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게 아이티비입니다. 그리고 sartorius는 아까 만졌던 이 에이에스아이에스에서 고관절을 수축해보면 에이에스아이에스 바로 아래에서 고관절 수축해보면 볼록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이게 sartorius인데 좀 자세히 보시려면 다시 또 앉아서, 아이고, 얼굴이 나오네. 이 부분을 누른 상태로 여러분들이 양반다리를 한번 해보세요. 양반다리 하려고 이렇게 올려보면 뭔가 갑자기 볼록 튀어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요, 요 위치쯤에서 그게 sartorius예요. 이 근육은 앞에서 여기 뒤쪽까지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허벅지에서 한번 가로질러가지고 내측광근 옆으로 지나가지고 정강뼈에 부착을 하는데 이렇게 그리기는 쉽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리면 여기에 sartorius가 있고 이 상태에서 정강뼈 안쪽까지 수직으로 그리면 됩니다. 따라서 그려볼게요. 비교적 잘 만져집니다. 이렇게.
여기도 쭉 가요. 쭉 가서 어디까지 가죠? Tibial tuberosity 안쪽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러면 제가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조금 더 그리면, 자, 어때? 돌려볼게요. 딱 이 모습이 나오죠. 이렇게 수직으로 그리면 이렇게 허벅지를 가로질러 가서 그 내측광근 옆으로 해서 지나가서 tibia에 부착을 하죠. 그 다음에 어, semimembranosus랑 tendinosus랑 gracilis는 gracilis는 아, 좀 불편한데 제가 다리를 extension한 상, 무릎 extension한 상태에서 관절을 한번 외전해 보세요. <laughs> 제가 조금 <laughs> 조금 민망한데 웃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하면은 안쪽에 튀어나온 근육이 있어요. 이거, 이거. 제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 보이시죠? 이게 gracilis입니다. 이게 어떻게 가죠? 이게 쭉 가서 마찬가지로 쭉 가서 이쪽으로 연결이 되죠. 정강이 안쪽까지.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커다란 근육, 이거 이거는 뭐냐면 어, 나중에 엉덩관절 할 때, 고관절 할 때 나오겠지만 adductor magnus라고 하는 모음근이에요. 모음근이니까 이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 이게 gracilis, 이게 sartorius. 자, 대충 어떻게 되는지 보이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비어있는 게 아니고 이쪽은 이제 adductor 어, longus랑 brevis라고 하는 근육이 있는데 지금 무릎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biceps femoris 볼 건데 여러분들 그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면 여기 tendon이 있어요. 요거 여기 tendon, 이게 biceps femoris의 tendon이거든요. 이게 어디에 연결돼 있죠? Fibula head에 연결돼 있죠. 쭉 그려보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근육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부분이에요. 여기서 더 올라오면 이게, 이게 보이시죠? 제가 지금 잡은 거, 이게 biceps femoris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제가 화면을 보고 그리는 거라 좀 그리기가 좀 어려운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어, 대충 대충 그릴게요. 자, 이게 biceps femoris, 이게 어디로 연결되어 있죠? 엉치 결절. 의자에 앉으면 닿는 부위. 여기에서 시작하는 biceps femoris가 있고, 다음 이제 semimembranosus, membranosus랑 tendinosus는 반대쪽에 있겠죠. 여기 여기 만져보시면 두 개가 만져지실 거예요. 겉에 제일 튀어나온 거 하나랑 지금 손가락으로 걸고 있는 거, 그리고 그 안쪽에 조금 넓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위에 있는 게 semitendinosus의 tendon이고 그 아래쪽에 요게 semimembranosus의 tendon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만져보시면 잘 만져지실 거예요. 힘을 그렇게 주지 않아도 생각보다 잘 만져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그리면서 올라가서 쭉 올라가가지고 엉치뼈 결절까지 연결이 되죠. 어, 그 다음 보실 거는 어, 뒤에는 그림을 못 그려서 어, 그 제가 요거만 하나 더 그릴게요. 여기 그 semitendinosus랑 membranosus 이쪽에 있는데 tendinosus가 쭉 내려와서 쭉 내려와서 그렇죠? 여기 붙습니다. 자, 여기를 손으로 한번 이렇게 눌러보세요. 아까 tibial tuberosity 옆에 이쪽하고 반대쪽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안쪽이 좀 말캉말캉합니다. 굉장히 좀 어, 부드럽게 만져보시면은 좀 약간 차이가 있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분명히 같은 뼈가 있는 위치인데 여기랑 여기랑은 차이가 나요. 여기가 왜 그러냐? 여기가 이제 pes anserinus가 있는 위치입니다. 거의 그래서 여기에는 bursa가 있기 때문에 누르면 약간, 아주 약간이지만 물컹물컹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iliotibial band가 달라붙는 Gerdy's tubercle인데, 자, 아까 그 재활, 재활 강의할 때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 iliotibial band friction syndrome이 이제 지금 어디를 지나가죠? Lateral epicondyle을 지나가죠. 그래서 이게 움직일 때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돼 있던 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lateral epicondyle을 계속 지나갑니다. 마찰을 시켜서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이쪽이 누르는 통증이 있어요. 이게 lateral 아니 iliotibial band friction syndrome이고, 마찬가지로 그 사이클 타고 막 열심히 굽혔다 폈다 했더니 여기가 아파요. 여기 아까 뭐라 그랬죠? Pes anserinus 있는 데죠. 여기도 bursa가 있기 때문에 bursitis가 있거나 아니면은 pes anserinus tendinitis가 있는 경우에 통증이 생깁니다. 그리고 무릎뼈 여러분들이 눌렀을 때 통증 있는 분 계신가요?
아마 젊으신 분들이라 거의 없으실 것 같은데 저도 없습니다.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 그러면 patella의 뒤쪽 관절면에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어, patella chondromalacia 같은 그 네, 연골연화증 같은 게 있을 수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이 부위 눌렀는데 통증이 있다. 이거는 patella tendinitis입니다. 아까 나왔던 jumper's knee 같은 경우에 이쪽에 통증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 다른 근육에 뭐 이렇게 눌렀을 때 통증이 있는 거는 그쪽 근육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기 통증이 있다, 여기, 여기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pes anserinus에 관련된 근육들, 이 근육들을 풀어주면 되겠죠. 여기랑 semitendinosus랑 그리고 어디 있나요? 어, 여기에 문제가 있다. 아, 여기에 문제가 있다. 그럼 대부분 iliotibial band friction syndrome입니다. 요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patella tendon을 풀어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